창세기 33장 18절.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그가 장막을 친 밭을 세겜의 아버지 하몰의 아들들의 손에서 100크시타에 샀으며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. 에서와 화해를 한 야곱은 곧장 아비가 있는 헤브론으로 가지 않고 세겜에서 땅을 사고 정착하는 모습을 봅니다. 아비 이삭을 떠난 지 20년이나 지난 시점에서 늙은 아비와 어미가 염려되고 보고 싶다면 바로 아버지의 집으로 달려가야 할 텐데 세겜에 머무르면서 사는 모습은 참으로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어떻든 간에 세겜에 머무는 동안 야곱에게는 시련이 닥치게 됩니다. 무남 동녀 디나가 그 땅의 추장 세겜에게 강간을 당하고 르우벤과 시므온이 궤계로 그 땅 거민을 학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. 부모에게 효를 할 때에 이 땅에서 장수와 복을 허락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언약입니다. 이후에도 야곱이 한참을 돌아 아비 이삭이 죽을 때에야 고향에 도착하여 아비의 장사를 지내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. 야곱이 이삭을 떠날 때에 이삭의 나이 약 130세였고 그가 죽을 때에 180세였으므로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20년을 보냈으므로 라반을 떠난 후에도 30여 년의 세월을 길에서 보내고 아비 이삭에게로 돌아간 셈입니다.